안녕하십니까. 어, 저는 한국 아이비엠에서 Elastic Storage System을 전문으로 영업하고 있는 아이비엠 Storage 영업 대표 이상호 차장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작년에 이어 올해도 한국 아이비엠에서는 인공지능 시대를 이끌어갈 최고의 솔루션 ESS Storage를 어, 소개하는 시간을 준비를 했습니다. 어, 정말 너무 소중하고 귀중한 시간 내서, 어, 내셔서 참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는 오늘 아이비엠 이에스에스가 어떻게 인공지능 시대를 이끌어갈 어, 최고의 솔루션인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요. 더불어 올해 새롭게 출시된 아이비엠 ESS 삼천오백에 대한 어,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ESS 제품을 이미 잘 알고 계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거고요. 오늘 이 자리에서 이에스에스라는 어, 아이비엠의 어, storage에 대해서 처음 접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저는 오늘 그 이, 어, 여러분들에게 좀 더 유익한 어, 자료를, 어, 정보를 전달해 드리기 위해서 아이비엠의 기술 영업 대표인 권경진 차장과 함께 이 세션을 준비했습니다. 권 차장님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상호 차장과 함께 이 발표를 맡게 된 아이비엠 스토리지 기술영업대표 권경진 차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아이비엠 이에스에스는 어, 대용량의 데이터 처리와 그리고 높은 성능이 요구되는 어, 그런 업무에 더욱 걸맞는 storage 솔루션으로 거듭나기 위해 지속적인 연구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이에 초고속 대용량의 어, 유연한 구성이 가능한 업계 최고의 병렬 파일 시스템 appliance로 한층 더 어, 진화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진화의 핵심에는 어, 아이비엠의 독자적인 기술력인 어, 천구백삼십, 어, 천구백구십삼 년부터 기술이 계속 발전되고 이어져 온, 그리고 미래에도 지속적으로 발전될 어, 병렬 파일 시스템 솔루션 Spectrum Scale이 어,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더불어서 이런 Spectrum Scale과 더불어 어, 고성능의 하드웨어 component가 함께 어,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런 소프트웨어 및 하드웨어가 어, 같이 완벽한 조합으로 이에스에스는 인공지능 시대를 이끌어갈 최고의 어, 솔루션, 최고의 appliance storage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어, 아이비엠 이에스에스가 어떻게 인공지능 시대를 이끌어갈 제품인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한 그 핵심 키워드를 네, 다음 네 가지로 정리를 해봤는데요. 어, 퍼포먼스, capacity, 그리고 proven, professional, 이렇게 삼 피 일 씨로 키워드를 정의를 해봤습니다.
그럼 제가 네 가지 키워드 중인 첫 번째 P인 퍼포먼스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이비엠 이에스에스는 성능이라는 키워드에 맞게 최신 ESS 모델 기준 read 구십일 기가바이트 per sec라는 초고성능의 높은 대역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C인 capacity. 최신 이에스에스는 확장 enclosure를 통해 한 세트당 십오 페타바이트 이상의 용량 확장을 제공합니다. 이 한 세트는 엔브이엠이와 하드디스크 드라이브, 하이브리드로 구성이 가능하며 고객 환경에 맞게 데이터의 우선순위에 따른 tiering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P인 Proven. 아이비엠 이에스에스는 SuperPOD reference architecture와 지피유 Direct Storage 지원, 그리고 에이치피씨 성능 순위 기관인 Top 오백의 등재를 통해서 에이아이와 빅데이터 storage 시장을 선도하고 있는 storage임을 입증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P인 프로페셔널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에스에스는 국내 이백 페타바이트 이상의 사례와 더불어서 해외에는 더 많은 사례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ESS 전문 지원 조직을 통해 다양한 고객 환경과 업무 성격에 특화된 전문성을 입증했습니다.
네, 이처럼 검증된 전문성과 그리고 가-, 어, 고성능, 어, 대용량의 이에스에스는 인공지능 시대의 storage 리더로서 다양한 고객 서비스에 적합한, 어, 병렬 파일 시스템 appliance입니다. 이 네 가지 키워드는 잠시 후, 어, 각 키워드별로 추가적인, 어, 상세한 설명을 좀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비엠 이에스에스는 다음과 같은 라인업으로, 어, 출, 어, 출시 후 지속적인 개발과 개선을 통해 진화한 storage입니다. 이천십사 년, 어, 엔엘사스 기반의, 어, 대용량 storage, 특히 에이치피씨 서비스에 특화된, 어, storage로 출시가 되었고요. 이천십구 년에는 엔브이엠이 기반의 ESS 삼천 모델이 출시가 되었습니다. 이는 고성능에 서비된, 어, 고성능의, 어, 서비스에 특화된, 어, storage 모델이죠. 그리고 이천이십 년 출시된, 어, 좀 더 고대용량의 디스크가 장착된 ESS 오천 모델이 출시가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출시된, 어, ESS 삼천이백의 경우에는 InfiniBand 에이치디알 어답터가 장착이 되어 좀 더, 어, 더 고성능이, 어, 지원이 되고 엔브이엠이 기반의 초고성능이 필요한 서비스에 최적화된 storage appliance입니다. 원래 이천이십이 년, 어, ESS 삼천오백이라는 모델이 새롭게 출시가 되었고요. 이 모델은 엔브이엠이뿐만 아니라 하드디스크 드라이브가 동시에 하이브리드한 구성으로, 어, 어, 구성으로 제공이 되고, 이를 통해서 더 유연한 storage 환경을 제공할 수 있는 그런, 어, storage 모델이 되겠습니다.
아이비엠 이에스에스는 이처럼 고객의 다양한 요건과 환경에 맞게 완벽히 충족하게끔 꾸준히 제품을 개발하고, 어, 개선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권 차장님, 그런데 이러한 모델들이, 어, 새로운 제품이 나올 때마다 어떻게 데이터 migration을 이관을 한다던, 한다던가 혹은 인프라를 새롭게 구축을 해야 되는 어떤 그런 불편함이 있는 건 아니죠?
예, 그렇지는 않습니다. 모든 IBM ESS Spectrum Scale 솔루션이 탑재된 제품은 서로 상호 호환이 가능하며 통합, scale-out 구성이 가능해 최종적으로는 통합된 데이터오션 환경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특히 올해 출시된 IBM ESS 삼천오백은 투유 NVMe enclosure, control enclosure에서 스물네 개의 PCI 젠 포 기반 NVMe 드라이브를 통해 가지고 InfiniBand 에이치디알 아답터와 그 기능을 통해 최대 read 구십일 기가바이트 per sec라는 더욱 향상된 성능과 확장 하드디스크 드라이브 enclosure 장착으로 두 가지의 드라이브 타입을 하이브리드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ESS 삼천오백은 고성능 환경뿐만 아니라 대용량 데이터 처리가 필요한 고객에게도 적합한 구성을 유연하게 제공할 수 있도록 디자인되었습니다.
어, 네, 그럼 지금부터는 아이비엠 신제품 이에스에스 삼천오백의 아까 네 가지 키워드의 각각, 어, 각 키워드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그 신제품 이에스에스 삼천오백의 퍼포먼스, 성능에 대한 내용이고요. 업계 최강의 storage라고 하는데, 어, 단일 투유 모델로서 최대 구십일 기가바이트 per sec의 read 퍼포먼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정말 엄청난 성능 수치이고요. 권 차장님, 그러면 이 성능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어, 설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우선 모든 이에스에스에는 아이비엠의 병렬 처리 솔루션인 Spectrum Scale이 탑재가 됩니다. 이 병렬 파일 시스템은 다양한 플랫폼에서 높은 성능과 가용성을 지닌 파일 시스템과 데이터 관리 서비스를 제공을 하며 어, 물론 ESS 삼천오백에도 탑재가 됩니다. ESS 삼천오백에는 최신 Spectrum Scale 버전인 버전 오 점 일 점 삼이 탑재가 됩니다. 이처럼 뛰어난 소프트웨어 component뿐만 아니라 최신의 고사양 하드웨어 component인 PCI 젠 포 기반의 NVMe 드라이브와 InfiniBand 에이치디알 아답터를 통해서 end, end-to-end NVMe 프로토콜을 어, 클라이언트 서버에서 접속할 수 있습니다. 이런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 조합을 토-, 통했기 때문에 스물네 장의 NVMe 드라이브를 장착한 ESS 삼천오백은 투유 control enclosure 기준 read 구십일 기가바이트 per sec라는 업계 최고의 성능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이제 조금 더 자세한 ESS 삼천오백의 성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음 우측 표에 표기된 그래프는 아이비엠의 글로벌 성능 테스트 기반으로 도출된 성능 결과입니다. 위아래로 각각 네 개 그리고 두 개의 InfiniBand 에이치디알 아답터를 장착한 성능 수치이고요. 사용자는 두 장의 에이치디알 아답터만으로도 write 오십오, read 팔십 기가의 성능을 read 팔십 기가바이트 per sec의 성능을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이 구성으로도 충분한 고대역폭을 제공하지만 더욱 높은 성능을 요구하고 있는 시장을 선도하기 위해서 IBM ESS 삼천오백은 네 장의 InfiniBand 에이치디알 아답터를 사용하게 되면 write 오십칠 그리고 read 구십일 기가바이트 per sec의 오 기가바이트짜리 고화질 영화를 열여덟 편을 일 초에 전송할 수 있는 초고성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 두 번째 키워드인 capacity입니다. 어, 용량 부분이고요. 인공지능 시대에 생성되는 수많은 데이터, 그리고 그 수많은 데이터들의 거대한 용량을 어떻게 이 storage가 어, 대응하고 저장할 수 있는지, 어, 그리고 그러한 확장이 가능한 storage가 이 시대에는 아마 요구가 될 겁니다. 그러면 IBM ESS 삼천오백의 용량 확장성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IBM ESS 삼천오백은 열두 개 혹은 스물네 개의 PCI 젠 포 드라이브를 통해서 고성능 위주의 구성을 control enclosure 단독으로 구성을 하거나 추가적으로 한 대에서 최대 여덟 대의 백이 bay 하드디스크 드라이브 확장 enclosure 연결을 통해 고성능뿐만이 아니라 대용량 구성까지 가능합니다. 이런 유연한 확장은 ESS 삼천오백 한 세트만으로 성능이면 성능, 용량이면 용량, 사용자 환경에 가장 적합한 구성을 디자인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최대 디스크 사이즈인 삼십 테라바이트 엔브이엠이 스물네 개가 장착된 control enclosure, control enclosure와 십팔 테라바이트 하드디스크 드라이브가 장착된 여덟 개의 백이 bay 확장 enclosure를 혼합 구성하게 된다면 어, 한 세트의 ESS 삼천오백에서 도합 십오 점 일 페타바이트의 고용량을 제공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 거대한 사이즈의 용량은 IBM Spectrum Scale을 통해 하나 혹은 복수의 파일 시스템으로 사용자 요건에 맞게 자유롭게 제공이 되며 클라이언트 서버들은 이런 대용량의 파일 시스템을 성능 저하 없이 액세스할 수 있게 됩니다.
이에스에스, 이에스에스 삼천오백은 이처럼 Spectrum Scale을 통해 고성능 파일 시스템을 제공하며 모든 ESS 모델 간의 호환과 통합, scale-out 구성이 가능합니다.
권 차장님, 어, 이런 성능과 무한 확장 가능한 용량에 대해서 설명을 주셨는데요. 이 설명을 주실 때 IBM Spectrum Scale이라는 병렬 파일 시스템이 나옵니다. 이 Spectrum Scale은 IBM 이에스에스의 핵심 솔루션이죠. 어, 이 핵심 솔루션이 어, Spectrum Scale, 이 핵심 솔루션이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의 기술적인 로드맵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말씀해 주십시오.
예, 알겠습니다. IBM Spectrum Scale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을 드리자면은 천구백구십삼 년 첫 출시가 되었고 지피에프에스라는 이름으로 불려왔습니다. 현재까지 약 삼십 년간 아이비엠에서 지속적으로 개발해온 병렬 파일 시스템입니다. Spectrum Scale은 아이비엠만의 노하우가 담긴 기술력을 통해서 고객들에게 놀라운 성능과 안정성을 꾸준히 제공하고 있습니다. Spectrum Scale은 단일 파일 시스템 기준 오 요타바이트의 확장성, 자동 정책 기반의 계층화를 사용할 수 있으며 GPU Direct Storage 기능을 적용해서 지피유에 직접 통신해 GPU 연산 업무 시 성능 저하의 본질적 문제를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고성능 분석 서비스를 빠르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권 차장님, 그런데 Spectrum Scale이 약 삼십 년 전부터 개발이 되어 왔다라고 합니다. 근데 요즘 시장에 화두되는 최신의 인공지능 솔루션, 인공지능 인프라 환경과는 잘 안 맞지 않는가요?
아, 그렇지 않습니다. IBM Spectrum Scale은 빠른 신기술 도입으로 시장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Spectrum Scale은 씨에스아이, 씨에스아이 드라이버를 통해서 최근 시장의 대세인 컨테이너 환경을 지원하며 또한 hyperconverged 환경에서 높은 안정성을 제공하기 위해서 Erasure Code Edition을 출시했습니다. 그리고 데이터 오션 시대에 걸맞는 기능을 어, 에스에스디를 사용한 대용량 local cache 구조를 통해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 상반기에는 Spectrum Scale의 새로운 버전 출시가 예정이 되어 있으며 사용자가 꾸준히 서비스 받을 수 있도록 향후 지속적인 로드맵이 계획되어 있습니다. ESS 삼천오백은 head enclosure에서 SAS 에스에스디가 아닌 PCI 젠 포 기반의 NVMe 드라이브를 통해서 최대 구십일 기가바이트의 고대역폭을 제공하는 고성능 storage입니다.
네, 인공지능 시대, 즉 현재 에이아이 and 빅데이터 시장에는 많은 storage 제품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왜 IBM 이에스에스가 이 시장의 리더인지 그리고 어떻게 증명된 제품인지를 몇 가지 인프라 구성 사례와 함께 인증된 기관의 순위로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이비엠 이에스에스는 에이아이와 빅데이터용 지피유 vendor인 엔비디아의 디지엑스 SuperPOD reference architecture로 인증을 받았으며, 대표적 사례로는 국내 최대의 통신업체인 A사의 자연어 처리 시스템용 디지엑스 SuperPOD의 storage로 일 페타바이트의 용량이 도입되었습니다. 그리고 국내 최대의 자동차 업체인 B사에서도 자동차 산업 인공지능용 연구 시스템 디지에스 SuperPOD의 storage로 일 페타바이트의 용량이 도입이 되었습니다. 이런 도입 이력은 이에스에스와 지피유 서버 넘버원인 엔비디아와의 호환을 입증을 하며 에이아이와 빅데이터용 storage 시장의 리더로서 이 영역을 선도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에스에스는 아이비엠의 슈퍼컴퓨터인 서밋의 연산용 storage로 사용이 됐습니다. 해당 구성을 통해서 슈퍼컴퓨터 성능 기관인 탑 오백의 현재 순위 이 위로 등재가, 등재가 되어 있고 에이아이 분야에 족적을 남겼을 뿐 아니라 같은 기관에 등록된 디지엑스 SuperPOD에도 연산용 storage로 사용이 되었고 꾸준히 랭킹에, 아, 랭킹 리스트에 업데이트되고 있습니다.
마지막 키워드입니다. 어, 마지막 키워드로는 아이비엠 이에스에스는 어떤 전문성으로 어, 고객들에게 신뢰와 만족을 줄 수 있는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권차장님, 아이비엠 이에스에스는 어떤 전문성을 가지고 있는 제품인가요? 전문성이라 함은 어, 쉽게 많은 reference로 대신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현재 아이비엠 이에스에스는 어, 전 세계 수백 페타바이트의 도입 사례를, 도입 사례를 확보했습니다. 또한 올해 일 분기 기준 국내에는 이백 페타바이트 이상의 도입 사례를 통해 이미 그 성능과 대용량 서비스에서의 안정성을 인정받았습니다. 최근 비정형 데이터의 폭발적인 증가로 인해 미디어, banking, commercial, 교육, 자동차 산업 등 분야를 가리지 않고 이에스에스는 더욱 가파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 수많은 고객들이 선택한, 전 세계 수많은 고객들의 선택이 이에스에스로 향하고 있고, 이런 현상은 이에스에스를 통해 제공하고 있는 아이비엠의 기술력, 그리고 영업력, 전문성을 단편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증거입니다. 이에스에스의 성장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자면은 이에스에스는 worldwide 기준 이십일 년도 삼 분기 와이투와이 이십육 퍼센트의 성장을 했으며 매년 놀라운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성장의 배경에는 다음 슬라이드와 같이 수많은 worldwide 및 국내 reference가 있습니다. 국내에서의 대표적인 사례로는 유, 유전체 분석 서비스를 제공하는 업체인 지씨 녹십자 지놈에서 첨단 분석을 위한 인프라 고도화 storage로 이에스에스를 사용 중이며, 그리고 브이오디, 동영상 플랫폼 서비스 업체인 아프리카티비에서는 브이오디 서비스 사업 storage로 지속적인 증설을 거쳐 현재는 육십 페타바이트 이상의 이에스에스를 사용하고 계십니다. 이처럼 한번 이에스에스를 선택한 고객의 지속적인 ESS 도입은 제품에 장기간 녹아든 노하우와 전문성이 없다면 이루어질 수 없는 결과입니다. 다양한 reference뿐만 아니라 아이비엠은 고객의 안정적인 서비스 운영과 신뢰 구축을 위해서 worldwide 전담 지원 부서와 한국 ESS 전문 rep 서비스 조직, 그리고 ESS 전문 파트너인 챔피언 클럽을 보유하고 있으며, 이런 조직 구조를 통해서 전폭적인 고객 care와 신뢰 형성에 힘을 쏟고 있습니다. 이렇게 잘 짜여진 구조를 통해 고객 care 프로세스, 이런 잘 짜여진 고객 프로세스, 고객 care 프로세스가 있기 때문에 언제나 고객 상황에 맞는 최적의 전문가들이 투입이 될 것이며, 또한 지속적인 챔피언 클럽 양성을 통해서 향후에는 더욱 폭넓은 지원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ESS 전문 파트너의 솔직한 현장 이야기는 오후에 이어질 세션에서 조금 더 자세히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권 차장님, 어, 앞선 ESS 삼천오백 그리고 이에스에스의 비전, 이에스에스의 과거부터 현재까지를 잘 설명을 해주셨는데요. 인공지능 시대의 리더, 업계 최강의 병렬 파일 시스템 appliance, 어, Elastic Storage System을 다시 한번 어, 정리 부탁드립니다.
네, 지금까지 설명드린 이에스에스의 핵심 키워드인 구십일 기가바이트 per sec의 성능, 그리고 한 세트 기준 십오 페타바이트 이상의 용량, 그리고 디지엑스 SuperPOD reference architecture로 에이아이 빅데이터 시장의 리더임을 입증하였고, 수많은 도입 이력과 전문 지원 조직을 통해서 전문성을 보유한 이런 네 가지 키워드로 아이비엠 이에스에스와 ESS 삼천오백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자리를 통해 업계 최강의 초고속 대용량 병렬 파일 시스템 storage인 아이비엠 ESS, ESS 삼천오백에 대해 기억을 해주시고, 고성능, 에이아이, 빅데이터, 분석 업무 등에 있어 아이비엠의 도움이 필요하실 때 요청을 해주시면은 언제든지 즉각적으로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어, 이것으로 발표를 마치고요. 어, 앞으로 아이비엠 이에스에스를 통해서 어, 더 빠르고 가치 있는 데이터 서비스를 제공받으셔서 어, 더 높은 매출 그리고 업무 효율의 기회를 받으시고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어, 시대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세션간 귀중한 시간 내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